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폴 틸리라고 하는 세계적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독일 사람인데요. 어, 그가 이 차 대전 일어나기 전에 이제 독일에 살았는데 그 당시에 독일을 포함한 유럽은 이 과학기술이 아주 급속도로 발전할 때입니다. 모든 부분에서 이제 발전했습니다. 어, 사람들은 어, 수많은 공장에서 많은 걸 만들어냈고 또 지식적으로도 학문적으로도 발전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이 빠르게 발전하고 변화하면 아마 세상이 천국처럼 될 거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기대와 현실은 많이 달랐어요. 오히려 그 발, 이 독일을 예로 들면 그 발전된 기술을 가지고 뭘 만들었냐 하면은 무기를 만듭니다. 탱크를 만들고 어, 폭, 폭탄 터뜨리는 폭격기 만들고 총을 만들었습니다. 거기다 독일 사람들은 뭐 유럽에서도 철학으로 유명한 똑똑한 사람들인데 히틀러의 선동에 속아가지고 어, 그들이 자기들 민족만 우월하다고 하는 민족주의에 빠집니다. 결국 결국에 세계 이 차 대전이 일어나게 되죠. 어, 폴 틸리는 그때 유대인을 숨겨줬다는 죄로 교수직에서도 쫓겨나고 목사직에서도 쫓겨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근데, 근데 그 세계 이 차 대전으로 무려 칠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죽은 사람만 칠천만 명이니까 뭐 다친 사람 하면 수도 없이 많겠죠. 인류 역사상 어떤 재앙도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인 재앙은 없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본 폴 틸리가 어, 느낀 거죠. 아, 이게 세상이 기술이 발달하고 사람의 지식이 발전하면은 세상이 좋아질 줄 알았더니 전혀 그렇지 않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쓴 책이 바로 흔들리는 터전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이 세상의 제도나 문명 그 어떤 것도 어, 안전하지 못, 안전한 터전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흔들리는 위험한 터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시한 것이 바로 궁극적인 존재입니다. 궁극적인 존재란 흔들리지 않는 존재입니다. 누가 흔들리지 않는 존재겠습니까? 바로 폴 틸리가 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즉 사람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흔들립니다. 제도도 흔들리고 환경도 흔들리고 사람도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것 위에 서 있는데 우리 자신이 어떻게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삶을 사는 방법은 오직 하나, 흔들리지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큰 문제는 뭐냐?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위에 있는 삶이 유일하게 안전한데 하나님 믿는 믿음까지 흔들린다면 우리가 견고하게 발 디디고 설 곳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립니다. 왜 흔들리느냐? 그건 다름 아닌 바로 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끌려갔다가 돌아오는데 성전을 짓습니다. 근데 성전을 못 짓게 주변 나라들이 방해를 많이 합니다. 어, 그 결과 십육 년이나 성전이 멈추어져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흔들린 겁니다. 성전 건축이 흔들린 거니까. 흔들리다고 하는 뜻의 히브리어는 모트인데요. 이거는 흔들거리다, 주춤거리다, 멈, 가다가 멈추게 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짓다가 멈추게 된 거잖아요. 그게 바로 흔들리게 된 겁니다. 그때 학개 선지자가 나타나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방해해서 성전 못 짓는 것 같지 사실은 그게 아니라 너희가 믿음이 없어서 못 짓는 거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누가 방해한다고 못 짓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방해한다고 지금 멈춰 있는 게 아니라 그 성전을 짓는 사람들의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에 이 성전 건축도 흔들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걸 알 수 있는 게 바로 예루살렘의 성벽의 재건입니다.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똑같은 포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니다. 방해가 더 심했죠. 왜냐하면 성전은 그냥 예배드리는 장소지만은 성벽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이고 여러 의미가 있잖아요. 다른 주변의 나라들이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정말로 집요하게 방해를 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 느헤미야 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 보면 우리는 이른 새벽부터 밤에 별이 보일 때까지 일을 하였다. 우리 가운데 반수는 창을 들고 일을 하였다. 나는 반은 창을 들고 지키고 반은 일을 하고 밤새 동안 흔들리지 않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했고 기어이 이 년 사 개월 만에 예루살렘의 성벽이 다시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똑같죠. 똑같이 재건하고 똑같은 방해가 있었는데 성전 공사는 흔들려가지고 십육 년을 멈춰 있었고 성벽 재건 공사는 흔들리지 않고 결국 이 년 사 개월 만에 완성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끌어가는 사람의 믿음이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성전을 짓는데 끌어가는 사람 믿음이 흔들렸고 느헤미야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그 일을 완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못 하던 일이 주춤거리고 멈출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흔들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쓰여진 시인데 어, 예루살렘에 오는 순교자들이 순교의 길이, 순례자들이 순례 길이 힘들거든요. 힘들 때 부른 노래인데 그 노래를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 특별히 예루살렘의 성전이 서 있는 시온 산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산이 성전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또 이 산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두르고 있잖아요. 두르시리로다 이렇게 두르고 있는 겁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받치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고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산을 통해서 그들이 보면서 그 힘든 순례의 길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받쳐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산이 두른 것처럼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 세상은 흔들리는 곳입니다. 사람도 흔들립니다. 그 왜 흔들리냐 물으면은 답이 없습니다. 결국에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를 받쳐주시고 우리를 애워싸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흔들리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